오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오늘 <clears throat> 판매한 금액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천백삼십만 원, 천백삼십만 원. 아유, 또 지부장님이 또 이렇게 아까 오셨다 가셨거든요. 또 십만 원을 또 후원을 해주고 가셨네요. 아유, 지부장님 감사합니다. 자, 자, 이어서 이제 저희가, 어, 이제 승용차를 봤고요. 이제 에스유브이, 이제 에스유브이 모델이 이제 나옵니다. 지금부터. 자, 먼저 보실 차량은요. 베라크루즈 삼 점 영, 네, 브이엑스 프리미어의 사 더블유디, 네, 사륜 모델입니다. 이천구 년식인데 이 친구도 일 인 신조예요. 한 사람이 운행했습니다. 일 인 신조에 십일만 킬로미터를 뛴 사륜 모델입니다. 어, 지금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면에 보시면 여러분 라이트 깨끗합니다. 네, 조수석 헤드램프도 네, 스크래치 없고요. 범퍼에 보시면 하단, 상단, 네, 도장 상태 좋고요. 낮에다 그릴 깨끗합니다. 본넷의 도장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스톤 데미지 없습니다. 전면 유리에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또 블랙박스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지금 <clears throat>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어요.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측면에 네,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어, 사이드미러 여기 가장자리에는 살짝 스크래치 하나 있고요. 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오, 깨끗해요. 여러분 깨끗하게 잘 탔는데요. 어, 측면에 보시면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 있죠? 어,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동 핸들, 전동 페달까지 들어가 있는 네, 모델이고요. 썬팅이 돼 있어요. 썬팅은 지금 쓰리엠으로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되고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깨끗하고 타이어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네, 찍힌 거 없습니다. 아, 깨끗하게 잘 타셨네요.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에 네, 리어 램프, 조수석의 리어 램프도 네, 깨지거나 네, 스크래치한 거 보이지 않고요. 범퍼에는 감지기 이렇게 사 구, 그리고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네요. 트렁크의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이 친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어, 삼백 브이엑스 사륜 칠 인승입니다. 여기 보시면 벨트가 있죠? 네, 칠 인승이고 바닥에 오염된 거 없습니다. 이 매트를 걷어내면은 의자가 하나 더 나옵니다. 칠 인승이고요. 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블랙박스가 앞뒤 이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눌러서 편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과 앞문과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어, 깨끗해요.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좀 험하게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 차량 여러분 일 인 신조예요. 지금까지 한 사람이 운행한 일 인 신조의 네, 지금 무사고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어, 칠 인승 모델이고요. 어, 뒷좌석에는 또 여기 열선 시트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바닥에 있는 매트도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진짜 누누이 강조하지만 매트가 깨끗해야 차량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어, 천정에 오염된 거 없고요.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좌석을 넘어와서 어, 버튼 시동은 아니지만 스마트키는 들어가 있어요. 네, 노브식 스마트키입니다. 노브식 스마트키고 주행 거리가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네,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들어가 있고 전동, 전동 핸들, 네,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어, 에어컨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그리고 전면 센터 쪽 보시면 버튼들 까진 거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쪽도 마찬가지로 네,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키는 <clears throat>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는데 두 개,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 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천구 년식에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를 뛴, 네, 지금 베라크루즈 모델입니다. 어, 지금까지 한 사람이 운행을 했기 때문에, 어, 차량 컨디션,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판매가가 저희가 구백오십이고요. 삼 일 동안, 네, 시승 서비스 가능하니까 삼 일 동안 한번 충분히 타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나올 차량이